신비 아파트는 오직 투니버스에서만. 구독 꼭 눌러.
어, 여기가 그 아파트인가? 아, 진짜 귀신이라도 나타나면 어떡하지? 신비라도 데려올 걸 그랬나? 어? 저 연기는...
저기...
어?
혹시 퇴마사 H님?
누, 누구세요? 아, 혹시 의뢰하신 분?
음,
어, <laughs> 네네, 제가 바로 퇴마사 H입니다.
음, 진짜 귀신 퇴치해줄 수 있는 거 맞죠?
그럼요. 걱정 말고 말씀해 보세요.
음,
에? 아, 귀신이 벽을 타고 막 기어다녔다고 하셨죠?
네, 제 앞까지 귀여워서 노려보다가 가버렸어요.
에? 가버렸다고요? 아, 진짜 귀신이라면 그럴 리가 없는데. 혹시 악몽을 꾼 게 아닐까요?
아니에요. 진짜 봤다고요. 분명히 저 위에서... 어,
어, 왜 그래요?
귀, 귀신!
어?
음? 무슨 일 있니?
아저씨, 거기서 뭐 하세요?
나 벽 청소하고 있지.
어, 난 또... 어,
어, 아, <laughs> 아, 아무래도 청소 아저씨를 귀신으로 착각하신 것 같군요. 사건이 해결됐으니 저는 이만.
어, 저기요.
아, 청소도 되게 늦게 끝났네. 에휴. 다녀왔습니다. 엄마 어디 가셨나? 아, 배고파. 먹을 것도 없네. 음. 어? 어? 뭐, 뭐지? 어?
엄마 왔다. 어, 상훈아, 집이 이게 뭐야? 저렇게 어질러 놓으면 어떡해?
아, 이따 치울게요. 아,
엄마랑 약속했지? 새로 이사 온 집에선 깨끗하게 치우고 지내기로. 약속 안 지켰으니까 핸드폰 압수.
아, 아, 엄마, 폰 주세요!
안 돼. 네 방 다 치우고 숙제 다 하면 그때 줄 거야.
아, 엄마! 아, 치, 너무해. 진짜 우리 엄마 맞아? 아, 나만 보면 맨날 청소하라 그러고 맨날 잔소리만 하고 좀 쉬었다 공부하려고 했는데 엄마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 핸드폰. 아.
엄마 가게 좀 다녀올게.
예? 야! 번개 충돌의 요새!
Go go! 시즌 투 주비의 왕벌 피행!